섹션 일. 왼발부터 오른쪽으로 twinkle, 왼발 cross, side rock, recover. 왼쪽으로 weave step, cross, side, behind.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돌아서 왼발 forward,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돌아서 오른발 side rock, recover. 오른발 크로스 놓고 왼발 side point hold. 카운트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섹션 이. 왼발 behind 놓고 오른발 side point 할 때 시선 발끝, 오른쪽 발끝 hold. 오른발 크로스 놓고 왼쪽으로 one eye full turn, 무게중심 오른발, 왼발 side sway 하면서 오른손 왼쪽으로 올려주고 다시 오른쪽으로 sway, sway, sway 세 번 하면서 오른손 오른쪽 사이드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카운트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섹션 삼. Diagonal turn. 왼발부터 오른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왼발 forward. 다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오른발 사이드. 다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왼발 back. 오른발 그대로 back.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왼발 사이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오른발 forward. 왼발 앞으로 forward 놓고 오른발 keep two count. 오른발부터 basic, back, together, together. 카운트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섹션 사. 왼발 forward 놓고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오른발 스윙. 오른발부터 cross, back, back. 왼발 cross, back, back. 오른발 크로스 놓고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돌아서 왼발 back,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돌아서 오른발 사이드. 카운트 일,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One arm full coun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four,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wirl 삼십육 카운트까지 하고 나머지 여섯 카운트 step change 카운트로 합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Step change. Forward swing 놓고 크로스 놓고 왼쪽으로 unwind 이분의 일 턴. 무게중심 오른발, 왼발부터 세 번째 열 시작. 세 번째 열은 삼십육 카운트까지 하고 여섯 카운트 step change. 쓰리 카운트 hold. 세 번째 열 시작합니다. 왼발부터 투, winkle, weave, step, forward, side, round, cover, step, point, hold, back, point, hold, unwind turn, full turn, side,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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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ward, side, back, back, side, forward, forward, kick, back, basic. 여기까지 하고 step change. Forward 놓고 swing, 크로스 놓고 unwind 이분의 일 턴 돌고 hold 세 박자. 무게중심 오른발. 네 번째 열 시작. Full count. 왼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다섯 번째 열 full coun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식스, 삼십육 카운트까지 하고 restart 세 번째 섹션까지 카운트로 시작합니다. 원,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thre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eleven, twelve. 일곱 번째 열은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시작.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여덟 번째 열 삼십육 카운트까지 하고 restart. 왼발부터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여기까지 하고 다시 왼쪽으로 팔분의 일 턴 돌면서 아홉 번째 열 시작합니다. 카운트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일레븐, 트웰브.